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영상은 랭커들의 스쿼드 중에 수비형 미드필더로 기용된 선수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를 2명 두는 투볼란치, 1명 두는 원볼란치에 적합한 선수들을 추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. 1월 27일 기준으로 1위부터 100위까지 가장 많은 랭커들의 선택을 받은 선수는 바로 비에이라입니다. 원볼란치, 투볼란치 가릴 것 없이 많은 분들이 사용 중이네요. TT 비에이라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29분, 그리고 핫 비에이라를 사용하시는 분이 5분, 농협이 2분, 총 36명의 랭커가 사용 중입니다. 2위는 바로 발락입니다. 발락의 경우 수비 능력도 괜찮고 큰 키에 몸싸움까지 겸한 공격 능력이 좋은 미드필더로 핫 시즌이 11명, TC 시즌이 6명, TT가 4명, 총 21명의 선택을 받았네요. 3위는 동일한 득표로 굴리트와 레이카르트입니다. 총 15명의 선택을 받았고요. 굴리트의 경우 핫 시즌이 4명, TT 시즌이 9명, TC가 1명, NHD가 1명, 레이카르트의 경우에는 핫 시즌이 10명, TC 시즌이 4명, TT 시즌이 1명이네요. 다음 4위는 요즘 인기 급상승 중인 비달입니다. 핫 시즌이 11명, TC 시즌이 2명, 총 13명의 선택을 받았습니다. 유벤투스 케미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한몫하는 것 같네요. 5위도 동일한 득표로 뽑힌 로드웰과 푸티입니다. 최근에 20TOTY와 노미네이트 출시, 그리고 신규 아이콘까지 출시해서 로드웰의 수요가 급증하여 시세까지 떡상했는데요. 명실상부 예전에 대부분의 스쿼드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를 지키던 푸티는 핫 시즌이 6명, NHD 시즌이 4명 사용 중이네요. 6위는 핫제라드와 핫 에펜베르크입니다. 둘 다 5명의 선택을 받았고요. 순위는 이쯤에서 정리해드리고 수비형 미드필더 추천인데요. 원볼란치 포메를 사용하는 4123이나 41212 그리고 4141이 있는데요. 한 명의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이기 때문에 공격력보다는 수비 능력이 좋은 선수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선수는 비에이라와 레이카르트입니다. 그리고 투볼란치 포메이션 4222, 4231, 42211, 그리고 4213 에서 선수 조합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. 저라면 한 명은 수비 능력이 뛰어난 선수, 그리고 한 명은 약발 미스가 적고 중거리 슛이나 박스 안에 결정력이 좋은 선수들로 조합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비에이라는 수비 능력이 1tier지만 슈팅에서 좀 아쉬운 모습과 전개 시에 왼발 패스가 좋지 못합니다. 이를 보완해줄 약발의 미스가 적고 슈팅이 좋은 선수들과 조합해서 사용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키가 크고 몸싸움이 좋은 유형의 선수를 선호한다면 비에이라 레이카르트와 함께 사용해볼 만한 발락, 로드웰 같은 유형의 선수, 그리고 드리블 조작감이 둔하지 않은 유형의 선수를 좀 선호하신다면은 비에이라 레이카르트와 함께 사용할 만한 제라드나 비달 같은 유형의 선수를 추천드립니다.
그리고 요즘 거의 잘 보이지 않는 비에이라 푸티 조합을 사용하는 것은 비추천드리고 싶은데요. 패스도 느려진 지금 상대방의 강한 압박 때문에 급하게 패스해야 할 상황이 생기는데 비에이라 푸티 조합을 사용하면 약발 미스가 둘 다 심해서 전개 시에 맘처럼 패스가 안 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푸티 비에이라의 경우 예를 들어 자세를 잡지 못하고 패스하거나 터치 없이 논스톱으로 패스 줄 경우가 생기면 약발 좋은 선수들과 상대적으로 미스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저런 이유 다 빼고요. 본인이 선호하는 스타일 찾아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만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조합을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